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일이 계시를 통해서도 보여주지만 그것도 계시 중에서도 또 환상이라는 게 있어요. 또 환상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이렇게 보여주시죠. 예. 그런데 특히 이 스가랴 선지자한테, 이 젊은 선지자한테 어, 우리 사 절 봅시다. 이 장 사 절 보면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했어요. 그 소년은 바로 누구냐면 스가랴를 말하는 거예요. 즉 뭐냐면 아주 젊은 어, 이 청년 어, 이 선지자한테 하나님께서 열 가지의 예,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이렇게, 음. 그래서 환상을 통해서 계시를 보여주신 거예요. 마치 그 사진을 통해서 뉴욕시티에서 그 사진을 통해서 우리한테 계시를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보여주신 것처럼 환상을 통해서. 그 환상 중에 오늘 어, 스가랴서 전체 이 장을 보면 세 부분을 나눠서 그 환상이 에, 속에 예를 들어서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즉 뭡니까? 아, 이제 하나님께서 에루라, 예루살렘 성을 넓히신다. 뭐 이거예요. 그 다음에 육 절에서 구 절까지는 어, 이제 포로 시대는 지나갔다. 너희들이 이제 하나님 말을 안 듣고 이제 포로로 잡혀가서 고생을 했는데 하나님 말을 안 들으면 항상 꼭 처벌이 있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넘어가시는 게 아니에요. 포로로 잡혀서 어, 갔는데 이제 돌아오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그 다음에 십 절에서 십삼 절은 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거고 어, 그 예수님이 오시면은 이 모든 만국이 그 예수님을 이제 섬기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죄를 용서받고 이제 하나님 백성이 돼서 이제 그때부터는 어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만 특별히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십 절에서 십삼 절에. 그래서 제가 고민이 생겼어요. 이걸 전부 다 말을 어, 하려고 하니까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 예, 옛날에는 이 방송이 안 나갈 때는 그냥 어, 했죠. <laughs> 너무 길었죠. 그러나 이제는 시간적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첫 번 중요한 것만 말씀을 드리려고. 그렇다 해서 다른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중요하지만 첫 번째 하나, 하나님께서 그 성곽을 넓혀주겠다. 자, 그럼 우선 일 절 한번 봅시다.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이와 같이 이제 스가랴가 이제 캄캄한 밤에 눈을 어, 들어서 봐서 전부 다 이게 암흑 캄캄할 때 지금 이야기예요. 지금 이 세상은 즉 캄캄한 암흑 시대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이 살면서 어려운 이, 이, 이 시대, 어려운 이 삶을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누군지 어려움을 다, 당하지 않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믿으십니까? 항상 내가 어려움 당할 때 나만 그렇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건 사단이 주는 마음이에요. 다른 사람들도 다 뭐 여러 가지 각도가 달라서 그렇지 다 어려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캄캄한 이 암흑 시대에 어려운 시, 어, 시기에 이제 눈을 들어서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 손에 잡았다. 이게 측량줄이란 뭐냐면 뭘 재는 줄을 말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저, 어, 홈디포 같은 데 가면 그 노란, 어, 줄, 줄 있잖아요. <laughs> 그 줄로 이렇게 쫙 해가지고 이렇게 측량 줄로 하잖아요. 이렇게 재잖아요. 바로 그걸 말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은, 어, 때로는 서베이 하는 사람들 있죠. 뭐 이렇게 놓고 뭐 이렇게 보잖아요. 그걸 바로 말하는 거예요. 그 옛날에는 먹줄로 사용을 했어요. 이 측량, 어, 하는 이 줄을 누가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선지자가, 스가랴 선지자가, 젊은 선지자가 아주 건방진 어조로, 어, 어조로 말합니다. 이 절, 내가 어디로 가느냐. 사실 이 측량줄을 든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laughs> 예수님한테 내가 어디로 가느냐 막 이렇게 물었어요. 그래서 야, 이게 좀 건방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건 한국말로 번역을 했기 때문에 그렇고, 사실 원어로 보면 그냥 당신이 어디로 갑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당신이 어디로 갑니까? 물은즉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장관을 보고자 하노라. 그래서 예루살렘을 갖다가 재서 이제 그 넓이를 내가 이제 보고자 한다. 예. 그래서 삼 절 보니까 내가 말하는 천사가 나가매 다른 천사가 또 나와서, 이게 이 지금 환상에서 지금 예수님도 만나고 또 이 천사들도 보는 거예요. 그를 맞으며, 즉 천사가 이제 그 예수님을 맞는 천사가 또 말을 하되, 다른 천사 나가는 천사한테 말하되, 사 절 보니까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사람이 거하리니 그 가운데 사람과 육축이 많으므로 그것이 성곽 없는 촌락과 같으리라. 빨리 그 소년 스가랴 선지자한테 가서 말을 하되, 뭐라고 말을 하냐면 바로 이 말을 하라 이 말이에요. 사 절에 있는 말을. 예루살렘이 이제 사람이 많아지고, 예, 다 황폐됐었어요. 전부 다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사람들이 안 살다시피 했어요. 뭐 남은 사람이 좀 있긴 있었지만 뭐 안 살다시피 했는데 이제 사람이 많아지고 육축이 많아지고, 사람이 많아지면 또 이 먹을 거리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육축이 많아지고, 어, 가축이 많아지고, 그 다음에 성곽이 없는 촌락과 같, 즉 성곽, 성벽. 항상 이 도시는 성벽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렇죠? 우리나라도, 어, 뭡니까? 북한 산성? 북한 쪽에, 북한 산성에, 어, 이 성이 쌓여 있었다고. 옛날에는 서울이 이렇게 한 바퀴 다 뭐 쌓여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뭐 많이 허물어져서 그렇지. 또 남한산성, 남, 어? 남쪽에다가 뭐 있었고, 한, 한양 남쪽, 어, 북한 한양 북쪽 이 말이라고. 사실 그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laughs> 옛날에는 저는 뭐 굉장히 어려운 말인 줄 알고 뭐 어마어마한 말로 알았더니 바로 그거예요. 성벽이 둘러쌌는데 그 성벽이 전부 다 없어지도록, 예, 이제 팽창하니까, 팽창하니까 없어지고, 어, 이렇게 될 것이다. 예. 자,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한번 우리가 이제 공부할 겸해서 말을 한번 해봅시다. 첫째는 측량줄의 의미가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 제가 지금 금방 말씀드렸죠. 예, 재는 거다. 자로 재는 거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먹줄이라고. 제 외삼촌이 옛날에 목수였어요. 그래서 어, 이런 동그란 데서 이렇게 먹줄이 이렇게 나왔어요. 옛날에는 먹줄을 이렇게 해서 어, 딱 저기서 어, 잡으면은 그다음에 딱 누르면 쫙 일직선이 돼요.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아마. 어, 저는 뭐 저만 나이 먹은 줄 알았더니 다른 분도 <laughs> 그걸 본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측량줄을 든 자가 누구냐? 금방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수님. 예수님. 그 다음에 이 환상의 전달자는 누구냐? 금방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천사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환상을 볼 때 예수님도 보고 천사들 보고 천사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항상 환상을 어 지금 이 어, 열 가지 환상인데 이제 여덟 가지로 줄일 수가 있어요. 어, 어떤 것은 두 가지를 합해서 말할 수가 있으니까 바로 바로 그 뒤에 나오니까. 그래서 여덟 가지 환상을 보면 두 번째 환상만 빼놓고 모든 환상은 세 가지의 틀로서, 세 가지의 기본 틀로서 어, 구성이 됐어요. 에, 뭐냐면 에, 어, 뭐라고 쓰였냐면 내가 보니, 그 다음에 물어보는 거 여기처럼 어, 뭐라고 했어요? 내가 어디로 가느냐 물어봐요. 그러면 이제 대답이 주로 천사를 통해서 어, 합니다. 예, 천사가 대답을 해요. 그래서 이와 같이 세 가지 틀을 갖다가 이렇게 보면서 읽어보면은 좀 아리송달리송하는 그런 문장이에요. 그래서 그렇다는 걸 아시고 이게 세 가지 틀로 인해서 읽는구나. 그래서 내가 보니, 그 다음에 이제 질문을 합니다. 본 것을 저것이 무엇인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항상 천사를 통해서 대답이 돼요. 오케이. 어, 그래서 그 세 가지를 어, 지금 우리가 봤어요. 그래서 어, 뭡니까? 본 것이 뭡니까? 측량줄이 뭐냐? 이제 예루살렘을 넓힐 것이다. 그 다음에 누가 그걸 들었느냐? 예수님이다. 그 다음에 이걸 전달한 사람 누구냐? 천사들이야. 이제 그렇게 알면 돼요. 자, 그러면 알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중요한 걸 우리가 이제 공부할 겁니다. 뭐냐 그러면, 그러면 자, 일 절에서 오 절에서 보니까 이제 예루살렘 확장된다는 걸 말하고 있는데, 이렇게 어, 그, 그 확장을 통해서 무엇을 배울 것인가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이제 성벽이 없어지고 성곽이 넓어진다 이렇게 말을 할 때 굉장히 사람들이 두려웠어요. 놀랐어요. 왜냐하면 성벽이란 것은 뭡니까? 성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 성이 막아지면은 누가 우리를 보호해 줄 것이냐 말이죠. 두려웠어요. 예. 어떻게 될 것인가? 어, 여러분, 이 성이, 도시가 커지는 것은 자연의 이치고, 이 세상 모든 도시가 우리가 공부를 해보면 다 이게 넓어질 때는 뭐 보호했던 그 성벽들을 전부 다 허물고 넓어져요. 그게 이렇게 무슨, 어, 큰일 날이 아니에요. 우리 휴스턴도 제가 올 때만 해도 케이디 쪽으로 막 뻗었어요. 그 다음에 모자라니까 스프링 쪽으로 또 북쪽으로 막 뻗더라고요. 그것도 모자라니까 이제는 남쪽으로 이제 뻗었어요. 어디 남쪽입니까? 페어랜드로, 알빈으로, 클리어레이크로 막 또 뻗어가요. 이게 막 뻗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성벽이 옛날에는 휴스턴 metropolitan, metro downtown 쪽만 이렇게 있었다고 우리 가상을 하면은 이게 이제 넓어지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무슨 큰일 나는 것이 있습니까? 없다고. 이건 정상적인 거라고. 서울도 제가 말을 드니까 서울이 에, 이, 이제 이 뭡니까? 넓어져 가지고 강남이란 것이 생겼어요. 요즘 그 <laughs> 노래도 나왔잖아요. 강남스타일. 그 다음에 강남이 더 이제 넓어져 가지고 이제 서울이 자꾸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되면 분당이 됐어요. 이제 분당이 자꾸 넓어져 가지고 이제 뭐, 뭐, 뭐 어디까지 왔냐면 수지라는 데 들어보세요? 수지? 우리 그 아는 그 두 분들 거기 살잖아요. 수지, 어, 어, 또, 어, 지대가 생겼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을 갖다가 이제 특별시인데 아주 크다. 광주도 그렇고 대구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자꾸 넓어질 때 뭐라고 합니까? 광역시라고 그래요. 이제 한국 가서 광역시가 뭐냐면은 바로 그 주위에 조그만 또 이 촌들을 갖다가, 어, 다 넓혀가지고 그렇게 커졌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 휴스턴도 광역시라고 해요. 휴스턴, The Greater Houston이라고 그렇게 불러요. 부를 때. The Greater Houston. 들어보셨어요? 광역시라고 해서. 예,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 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두려워해요. 이제 성이 허물어지고 이 성곽이 이제 없어지면 누가 우리를 보호하겠는가? 그게 바로 그거예요. 사 절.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사람이 거하리니 그 가운데 사람과 육축이 많으므로. 이제 자꾸 도시가 커져서 이제 앞으로 그 황폐된 도시가 그렇게 될 거라 이 말입니다. 많으므로 그것이 성곽 없는 촌락과 같으리라. 즉 성벽이 없는 하나의 큰 마을이, 하나의 큰 도시가 될 것이다. 예, 그럴 때, 어, 사람들이 야, 이거 큰일 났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할 때 오 절에 대답이 나와요. 뭐라고 써 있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그 사면에서 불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두 가지 약속을 해줍니다. 그렇게 두려워하는 사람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성벽이 되주마. 불성곽으로 성벽이 되주마. 성벽이 없지만 불, 불, 불로서 불성벽이 되주마. 이해하십니까? 무슨 말인지? 그리고 내가 너희들의 영광이 되겠다. 영광이란 말은 보호해 준다는, 원래 영광이란 갑옷이란 말은 보호한다 이 말이에요. 갑옷이란. 예. 즉 갑옷처럼 내가 다 보호해주겠다. 이렇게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자, 우리 열왕기 하 육 장에 보면은요, 엘리샤 선지자가 나와요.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는 항상 사환이 따라다녔어요. 사환. 게하시라는 사환. 아시죠? 성경 읽어봤으니까. 그런데 한 번은 그 이스라엘 땅에 에, 누가 어, 침략을 했습니까? 아람이라는 나라가 침략을 했어요. 아주 강대국. 지금으로 말하면 이락이라고 해요. 이락이 침략을 했어요. 오케이. 예. 침략을 했을 때 이 조그마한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다 벌벌벌 떨었어요. 무서워서 벌벌벌 떨었어요. 심지어 이 위대한 엘리사 선지자의 사환까지도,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많은 기적을 본 이 사환까지도 벌벌 떨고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럴 때 엘리사가 야, 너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사환이 뭐라고 해서 대답해? 예, 정, 정말 무섭습니다. 내가 베푸는 모든 기적을 보고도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네, <laughs> 무서워합니다. 그럴 때 엘리사 선지자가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발 어, 내 사환이 이제 다시 눈을 뜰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 이 예루살렘을 불러서 두르고 있다는 걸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그 엘리사가 기도를 했더니 그 무서워서 벌벌 떨고 눈을 감고 있는 어, 어, 뭡니까? 어, 어, 가하시, 가하시, 가하시 어, 이, 어, 수종드는 사람이 예, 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위험하잖아요? 가장 위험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저도 공부하면서 발견했어요. 눈동자를 가린다고. 눈을 딱 감는다고. 무서울 때 눈 감죠? 예. 그게 무서워서 눈 감고 있는데 눈을 뜰 때, 예, 사람이 보호할 때 제일 먼저 보호하는 것이 바로 눈동자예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laughs> 뭐 우리 생각에 다른 것 같은데 눈동자예요. 눈을 뜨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그, 어, 가하시하고 그 다음에 엘리사가 있는 그 이 주위를 산에 전부 다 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엘리사가 또 그런 말도 했죠. 우리를 지키는 자가 저기서 쳐들어온 병정보다 더 많을 것이다. 아닌 게 아니라 더 많은 불병거와 불말이 보였어요. 예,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거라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무서워서 벌벌 떨지 마세요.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께서 지키신다 이런 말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물론 조건이 좀 있을 거예요. 예, 그걸 제가 지금 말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조금, 어, 남겼다고 말씀을 드리겠어요. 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광야를 다닐 때 광야가 얼마나 무서운 곳입니까? 밤에는 뭐, 뭐 살쾡이도 나오고 뭐 많은 그 짐승들이 야수가 나와서 무서운 곳이에요. 예, 그리고 밤은 캄캄해서 잘못하면 물에 빠질 수도 있고 뭐 웅덩이 같은데, 에, 아주, 어, 좀 힘든, 힘들어요. 그럴 때 낮에는 뜨거우니까 뭘로 해주십니까? 구름 기둥을 보내서 선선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자식들이니까. 예, 그 다음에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해서 불로서 훤히 보이게 해서 모든 위험으로부터 막아주신다. 이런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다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면요, 하나님 백성된 사람들 보면요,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요, 수십 가지, 수백 가지를 통해서 이렇게 보호해 주신다고. 그런 이야기가 수백 가지가 돼요. 영어로 그렇게 말합니다. Need I say more? 내가 더 말할 필요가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 보세요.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께서 항상 그렇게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꼭 어, 믿으시길 여러분 바랍니다. 예, 그래서 야, 걱정하지 마라. 성곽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으면 내가 너희의 불성곽이 될 것이다. 내가 너희의 갑옷, 영광이 될 것이다. 즉 보호막이 될 것이다. 보호해주는 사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 말을 어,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옛날 사람이나 지금 사람이나 다 비슷한 점이 있어요. 옛날에 이 스가랴가 살 때, 아, 우리 성벽이 없어지면 어떡할까 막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럴 때 지금 현재 사람들은 뭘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옛날에는 성벽이었죠. 지금은 뭘로 말합니까? 돈. 돈. 내가 돈이 없으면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예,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 돈이란 것이 얼마나 참 중요합니까? 그래서 어, 미국 사람들이 이 나라를 세울 때 청교도 정신을 세워서 즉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이 나라를 어, 세웠기 때문에 돈에다가 뭐라고 썼습니까? In God we trust. 즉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 이렇게 썼어요. 비록 우리가 돈을 지금 내가 어, 사용을 하고 있지만 사실 나는 하나님을 더 믿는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세월이 지나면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보다는 돈이 더 중요하게 돼. In God we trust가 아니라 하나님보다는 돈, in money <laughs> we trust가 돼버렸어요. 그래가지고는 어떤 사람들이 돼가지고 돌아다니는 사람들 보세요. 돈 사람으로 돼가지고 돌아다녀요. 돈 사람. 돌았다 이 말이야. <laughs> 돈 때문에. 돈, 돈, 돈. 그래서 자나깨나 돈. 돈만 있으면 최고. 이렇게 하고 돌아다녀요. 다윗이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유명한 장군입니까? 용감한 사람입니까? 어렸을 때 심지어 열네 살 먹은 소년 때 큰 키가 크고 정말 힘이 센 장수, 예, 골리앗하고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하고 맞서서 이겼어요. 그때 뭐라고 했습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보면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곧 내가 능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가노라 하고는 다윗이 골리앗을, 그 큰 장수를 무찔렀어요. 여러분 그 이야기 다 아시죠? 예, 무찔렀어요. 그리고 그 큰 장수의 칼을 뺏어버렸어요. 그리고 그 큰 장수의 목을 베어버렸어요. 예, 자, 그러나 그 다윗도, 그렇게 용감한 다윗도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아주 이 비겁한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사울이 자기 쥐를 죽이려고 막 뒤를 쫓으니까 사무엘상 이십일 절, 이십, 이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보면요. 어, 그 제사장 아히멜렉 집으로 도망을 가가지고 당신 내가 지금 빨리 오니라고 내 칼하고 내, 에, 뭐, 뭐 이런, 어, 이 뭡니까? 무기를 안 가졌는데 뭐가 있느냐 그랬더니 당신이 옛날에 죽였던 골리앗, 어, 장수의 칼을 내가 보자기에다 싸서, 어, 에봇 뒤에다가 놨으니 그것밖에 없다 그랬어요. 그 큰 칼을. 그러니까 그래? 좋다. 그거라도 내가 가져야 되겠다고 그걸 가졌어요. 갖고도 또 부족했어요. 사무엘상 이십일 장, 어, 예, 또 다시 계속해서, 어, 읽어보면은, 어, 십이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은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뭐라 하냐면, 어, 더, 더 뭐가 더 있느냐? 없다고 그러니까 이제는 또 막 도망가다가 어딜 가냐면, 어, 가드 나라의, 에, 왕 아기스한테 도망갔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는 수염을, 이제 그때 당시에는 좀 젊었어도 수염을 길렀어요. 수염을 이렇게 길렀어요. 예, 이 미국 사람들이 수염을 잘 길러지잖아요. 예, 그래서 삼십 대만 돼도 수염이 길러져요. 수염에다 막 침을 발라가지고 막 질질 흘리면서 그 다음에 막 문짝을 막 긁으면서 미친 짓을 했어요. 살, 살아남기 위해서. 왜냐면 혹시 그 가드 왕이 자기를 죽일까봐. 아, 이게 미쳤네? 이 다윗이 미쳤네? 이거, 이거 죽일 필요 없다 하기 위해서. 그렇게 엄살을 부렸어요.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그런, 그런, 어, 용맹한 사람도 그렇게 비겁해져요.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돈도 in God we trust가 in money we trust로 변해버린다는 거지. 여러분, 우리도 삶에 있어서, 어, 때로는 참, 어, 마찬가지가, 어, 될 줄로, 어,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말은 살고 이제 하나님께 나를 보호해 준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우리 믿음에 소홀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이와 같이 비겁해져요. 이와 같이 용감하지 않게 돼요. 이와 같이 공포로, 어, 벌벌 떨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하면은 여러분, 제 말을 꼭 기억하세요. 예, 여러분, 무장한다고 해서 세상적인 걸로 무장한다 해서 절대 두려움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돈이 있다고 해서 안전해지는 거 아니에요. 예, 우리가 삶의 모든 조건을 다 갖췄다고 해서 여러분 그 인생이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럴 걸로 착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진짜 해보면 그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이 우리를 진짜 안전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줄 아세요? 여러분, 그건 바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만이 우리를 온전히 보호해 주는 것이다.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직장이 좋다고, 여러분 한번 살아보세요. 직장이 좋다고 없습니까? 돈이 있다고 내가 안전하게 생각합니까? 건강하다고 안전하게 생각합니까? 건강도요, 잃는 것이 한순간인 거 아시죠? 뭐가 좀 이상해서 체크하러 가보면 광 이러면 알잖아요. 예. 내가 모든 것이 다 소유되고 뭐 건강보험, 생명보험이 있다고 해서 안전할 것 같지? 아니에요. 모든 이런 상황들은 한순간에 바꿔줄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한테는 무엇이 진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가? 돈도 아니요, 건강도 아니요, 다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어요. 예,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다시 가졌던 첫 번 믿음으로 믿는 거예요. 우리 미국 사람들이 이 나라를 세울 때 청교도 정신, 첫 번에 가졌던 그 정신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어떤 식으로 신뢰하냐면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오 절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그 사면에서 불성곽이 되겠다 그랬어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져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대로 여러분 사시려고 노력하세요. 자꾸 다른 길로 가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그 위치가 무너질 때 보면은요, 한순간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아십니까? 모르십니까? 우리 인생을 살아보면 필요해요. 돈도 사실 그래요. 건강도 그래요. 친구하고 우정도 그래요. 어, 오늘 좋았다고 내일 싫을 수 있는 것이 친구의 우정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정말로 관계를 소홀히 하지 않고 하나님과 관계를 정말로 건강하게 만들어야 돼요. 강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교회 절대 빠지지 마세요. 수요일 날도 절대로 빠지지 마세요. 일요일 날 아침에 성경 공부도 절대 빠지지 마세요. 왜? 하나님하고 나하고 관계가 더욱 강해지려면은, 내가 신앙이 더욱 강해지려면은 내가 하나님을 찾고 알아가고 하나님 대해서 자꾸 배워야만 된다. 이런 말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럴 때 나는 신앙이 있어져 가지고 이 세상 어떤 풍파가 밀려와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정말 어떤 병마가 나한테 온다 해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믿음이 진짜 좋은 사람들 보세요. 웃는 얼굴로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나의 불성곽이 될 걸 믿고 하나님께서 나의 영광이 될 걸로 믿는다는 거지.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그 사면에서 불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우리 지난주 수요일 날도 배웠어요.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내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했어요. 우리 모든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전부 다 주실 거라 이런 말이에요. 근데 그게 그냥 되는 겁니까? 아니라고. 내가 먼저 하나님과 관계가 올바라야 돼요. 오늘 아침에 공부했어요. 내가 죄를 지면서 제일 먼저 일어나는 일이 뭡니까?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깨지게 되는 거예요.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두려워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죄는 꼭 나타나게 되고 죄는 그 나타남과 동시에 꼭 거기에 대해서 뭘 해야 돼요? 값어치를 치러야 돼요. 근데 다행히 그 죄의 값어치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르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우리 죄를 다 용서를 하셨어요. 그럼 그렇다면 그 예수님을 내가 믿고 그 십자가를 믿고 이제는 나는 진정으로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야 돼요. 진정으로 나는 어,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신뢰하고 의지하고 붙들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성곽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갑옷이 되어주시는 거라 이런 말입니다. 카봇. 카봇이란 말은 즉 어, 영광이란 말, 즉 보호한다 이 말이에요. 카봇, 영광. 예, 여러분 엘리라는 어, 선지자 생각나시죠? 예, 사무엘 상 사 장에 보면 엘리 어, 선지자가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에 나갈 때 예, 뭘 가지고 나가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나갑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노력해서 싸울 생각하고 하나님 언약궤 보고 싸우라고 그럽니다. 우리도 그런다고 사실. 하나님과 나와 관계를 갖지는 않으면서 나는 이제 하나님의 딸이니까 하나님이 다 해주실 거라, 하나님이 다 해주시라고 이렇게 요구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버릇을 고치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언약궤를 갖다가 적한테 뺏기게 만들었어요. <laughs> 뺏기고 전쟁에 나왔던 사람이 많이 죽었어요. 그때 엘리 선지자가 자기 아들 둘이 나왔는데 그 아들 둘도 죽고 그 언약궤도 뺏겼다는 소리를 듣고 어떻게 된지 아세요? 예, 의자에 앉아있다가 의자에서 떨어져가지고 목이 부러져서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자기 며느리가 이제 아기를 어, 낳고 해산을 하는데 그 소식을 듣고 아기를 낳으면서 아기를 낳으면서 사람들이 아, 뭐 아기 낳을 때 고통스럽잖아요. 야, 조금만 참아라. 야, 보니까 아들이다. 이제 아들을 낳았다. 아들을 낳았으니까 참아라 했는데 그 아들을 갖다가 뭐라고 이름 지은지 아세요? 이카보드. 영광, 즉 이카보드 하면 카포시면 영광인데 이카보드면 영광이 떠났다 이 말이에요. 이름을 그렇게 짓고는 예, 하나님의 언약궤가 뺏겨서 예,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떠나버렸어요. 그 이름을 짓고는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죽었어요, 자기가.
여러분, 그게 심각한 겁니다. 제가 아무리 여기서 소리를 쳐도 소용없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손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갖다가 돈독하게 만들지 않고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공포를 제거해 주시지 않으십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열심히 관계를 맺고 하나님이 하지 말란 것을 안 해야 될 줄 믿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게 참 중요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그 약속을 내가 이제 너희들이 내 말을 잘 듣고 살면 내가 너희를 더 축복하겠다는 그 약속을 내가 붙들고 그 약속해 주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 때는 여러분 이와 같이 생각이 없으니 어떻게 하면 살면 좋겠느냐. 돈이 없으니 어떻게 살면 좋겠냐. 지금으로 말하면 돈이 없으니 어떻게 살면 좋겠냐. 내가 아무개가 없으니 어떻게 살면 좋겠냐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여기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그 사면에서 불승하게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믿으십니까? 예. 우리 빌립보서에도 역시 나온 것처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내 모든 쓸 것을 다 채우시리. 믿으십니까? 근데 그게 그냥 맨입으로 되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세요. 열심한 관계를 맺으세요. 믿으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